오늘은 가족들이랑 놀이동산에 갑니다.
주원아, 니 뭐 먹을래?
나 뭐 먹지? 나는 사실 만두피 얇은 거 있잖아, 쫀득쫀득한 거.
나도.
그거 먹었는데 완전 찐빵?
나도 그런 거 좋아한다.
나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.
어?
맛있나?
마트 떡볶이?
마트 떡볶이?
응. 봉다리 들어있는 거?
표정 왜 그런데?
대기표가 있는 모양이구나.
네.
뭐, 예.
그 맞나 진짜로?
뭐가?
여보 얘기해주라. 네.
아주 아주 맛있어요.
<laughs> 짜나. 내 입에 딱 맞겠네.
많이 짜워요.
너무 많이 뜨겁대.
나는 맛있다.
짜오니까.
나는 음식이 싱거울 바에는 짜온 게 낫다. 엄마가 놀이기구 타면 춥다고 귀마개를 가져왔다고 귀마개를 하라 해서 <laughs> 받았는데 무슨
이거는 주원아. 이건 이렇게 된다.
안다 나도 이거 인싸템. <laughs> 아이고 신났다.
아, 대단한 아이들. 아빠! 여보, 손 한번 더 주라. 이 주야.
사진 아닌데.
어?
동영상인데.
뭐라고 주원아?
동영상이다.
아, 그래?
<laughs> 이게 웃었나?
아, 뒤에서 가지는. 나 놀이기구 못하겠다. 나 놀이기구 오늘 못하겠다. 왜 엄마 울까 걱정돼? 안 울게. 울지 마.
울지 마. 울지 마. 여보 한 번만 해줄래? 울지 말라고 여기다가.
뭘?
울지 해줘. 아, 해줘. 시작. 울지 마. 울지 마. 주도 울지 마 해.
엄마, 울지 마, 엄마.
주원아 너도 해.
나 내가 울 것 같다. 이문 씨, 기분이 어떠세요?
아주 좋아요.
재밌습니까?
예. 걸어 나가는 길이에요. 일로 오세요.
<laughs>
임지우 씨는 기분이 안 좋습니다 지금.
왜요?
<laughs> 몰라요. <laughs>
아까 눈물 흘리시는 것 같던데 혹시 우셨나요?
아니요.
아까 우신 거 아니에요?
아, 아닙니다.
아니에요?
네.
이거 잘 타실 수 있어요? 이거 되게 무서운데.
네.
내가 볼 때
끄떡 없습니다.
끄떡 없으세요?
울 것 같다.
네.
뭐라고?
너무 막 울 것 같다.
아닙니다.
놀이기구 잘 타세요?
저는 그냥 조금 탑니다.
아, 저희는 엄마랑 아빠가 둘이 놀이기구로 타러 갔기 때문에 둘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쵸? 놀이기구 잘 타요? 안 무서워?
조금 무서워.
근데 괜찮아? 어떻게 생각하는데 지우야? 엄마가 잘 탄다 못 탄다?
못한다!
못 탄다? <laughs>
못한다. 진짜 안 무서웠는데 아! 소리 질려가지고 진짜 웃고 가.
응. 엄마 울면서 내리도 이렇게 했잖아. 지우 들었어? 내리도 했잖아.
엄마가 이렇게 했잖아.
맞아, 정확하다. 여보 내리도. 우리 이제 구경하자. 엄마 타는 거 아빠랑.
그래.
할만하나? 어떤데? 아니 어떤데?
예, 봐봐, 봐봐, 들어봐봐. 가을 지르, 그, 남자하고 여자, 너무마다 여자는. 일로 와봐, 지금
어떻노? 와, 못하겠나?
팔 다리 쥐온다. 죽는다. 이제 더 이상 못한다. 120 이하만 타야 된다. 키 센치. 가자.
가자, 애기들 가는 대로.
애기들 다 가자. 거기가 우리 어릴 때.
회전 카 타러 왔어. 제가 이거를 한도 끝도 없이 돌려서 엄마를 토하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얘 잘 돌린다. 준비됐나? 안 돌아가는데? 아, 돌아간다. 이야! 돌리봐, 돌리봐.
아, 안 돌아가. 노잼입니다, 노잼.
노잼입니다, 노잼.
매우 노잼.
나한테 딱 맞습니다. <laughs> 되나? <laughs> 되나?
엄마, 요즘에는 이제 집값이 비싸잖아.
너?
사람들이 결혼을 못 하잖아.
어.
그럼 나는 결혼하고, 아니 내가 만약 결혼을 하면 집 살 돈이 없으면 엄마랑 같이 살아 어때?
안 하면 되지.
엄마 집에서?
아니?
<laughs>
<laughs> 내가 뭐 할 때문에.
아, 왜 같이 안 살아주는데? 내가 어때서?
귀찮다. 빨래 빨아줘야지. 밥 해줘야지. 눈치 봐야지. 미쳤는갑다.
내 눈치 왜 보는데?
아, 그래 된다. 옷 벗고 왔다 갔다도 못하고 짜증난다 그러면.
그러면 안 되나?
그래 안 된다.
나도 텐트 치고 산디? 어디에?
안 된대. 그래. 차에
기장 텐트 치고 산다?
차에 텐트 치고 살아라.
됐다 됐다. 결벽증 있으시죠?
네.
근데 제가 보니까 결벽증 있으신 분이 지금 여러분은 결벽증 환자의 옷을 <laughs> 믿을 수가 없네요. 결벽증이라는 걸. 결벽증이 뭔지 모르는 거 아니야?
갑니다.
<laughs> 저랑 아버지는 지금 경주월드에서 되게 화제가 되었던 드라켄을 타러 갑니다. 수직으로 낙하한다고 엄청 유명하더라고요.
저는 내일 저녁 때 돼야 됩니다.
파에톤이 노잼이었기 때문에 드라켄은 재밌기를 기대해봅니다. 어떻노?
처음에만 스릴, 그 다음은 no 스릴.
처음에 완전 떨어지는 거는 뭔가 새로웠는데 그 이후로는 좀 노잼.
이거
너무 다 시시하다 우리한테.
막 타도 되겠는데 이거는.
아, 엄마 욕할걸. 내 생각 엄마 욕한다. 이야, 강한 남자. 아까 분명히 중간에 <laughs> 타자 해놓고 시시하다더니 한 번 더 타러 가.
왜 울었어?
아니?
오늘 너무 춥대.
네, 타라 울지 마라 울지 마라.
갔다 와.
울다가 웃으면 엉덩이 불나요.
네.
맞아요.
지우랑 저는 엄마랑 아빠가 드라켄을 타고 온 동안 범버카를 타러 갈 거예요. 그쵸? 지우 면허 있어?
어?
면허. 운전면허 있어? 잘해?
애기 때 잘했어.
애기 때? 무려 애기 때? 와우.
애기 때, 너무, 애기 때, 앞에 있는 사람을 땄어.
응? 앞에 있는 사람을 땄다? 아, 따라잡았다?
나 잡았어.
오.
내가 앞으로 갔어.
지우가 왕년에 제 생각에는 운전을 꽤 했던 것 같습니다.
아니,
간다, 지우. 드라켄 타고 오신 소감 좀 말씀해 주실래요? 안 무섭더라.
감 안 질렀는데? 어.
진짜?
제일 안 무섭던데?
아까 애기 거 타고는 울었잖아요.
네.
근데 왜 드라켄 타고는 안 우세요?
안 무섭던데요? <laughs> 진짜 안 무섭던데요? 어제는 따뜻했다는.
무슨 돼지고기 특수 부위가 있길래 시켰는데 처음 보는 고기예요. 무슨 꼬들살? 꼬들살 들어본 적 있나? 생긴 거는 뒷고기처럼 생겼어.
원래 안 좋나? 처음에 세팅해줬다 막 지정하겠지.
특수 부위 꼬들살. 아까 뒷고기처럼 생겼다 그랬는데 구우니까 완벽하게 뒷고기예요. 맛도 확실하게 뒷고기. 뒷고기를 조금 더 비싸게 팔아먹고자 특수부위 꼬들살이라는 이름을 붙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원래 뒷고기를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사실 상관없어요. 맛있어요. 꼬들꼬들합니까?
예. 아주 꼬들꼬들합니다.
지우야, 오늘 재밌었어, 놀이동산? 얼마나? 땅땅만큼? 그러면 너무 조금 재밌었던 거 아니야?
아니야.
땅땅만큼이라며.
아니.
하늘 땅만큼?
아니,
또 가고 싶어?
어?
또 가고 싶어?
오늘 집에 올 거지?
몰라? 갑니다.
어.
빠빠. 저는 이제 가족들이랑 헤어지고 친구 집을 가고 있습니다.
아, 춥다. 좀 욕심부려서 밥을 많이 시켰더니 배가 지금 막 터지려고 그래요. 저는 배부른 느낌을 되게 싫어하거든요. 나는 그래서 배가 부른데 뭘 먹는 사람들을 보면 늘 신기해. 아니, 어떻게 배가 부른데 뭘 더 먹지? 하, 어쨌든 배가 너무 불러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.